독성이 거의 없는 약들이기 때문에 특별한 주의사항은 뭐 각 심하진 않지만 주로 이제 일반적인 주의사항 같은 경우를 생각할 수 있겠죠. 뭐 임산부 등에는 좀 금기를 하시는 게 안전할 거고요. 어, 그리고 뭐 황백이라는 약이 좀 찬 약이기 때문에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복용하시는 것도, 네. 그런데 한 번에 한 두 포 정도까지 복용하시는 것은 크게 무리가 없는 것으로 임상 경험상은 그런데요. 어, 권장 복용량이 뭐 하루 몇 그램이더라 이런 결과들을 놓고 봤을 때 주로 하루에 두 포에서 세 포 정도가 좀 적당하고요. 아예 장복하시는 경우 같으면 하루 한 포 정도도 괜찮겠지만 두 포나 세 포 정도 안에서 처방을 하시고, 급성 통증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대여섯 포 정도 복용도 예, 무리는 없습니다.